안녕하세요. 이아뷰티예요. 저는 아로마 therapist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아뷰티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아뷰티는 내적인 아름다움과 외적인 아름다움을 모두 겸비하면서 살아보자 라는 주제로 건강한 삶을 그리고 work and balance를 맞춰드리는 그러한 것들을 좀 재미있게 사는 방법들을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오픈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또한 또 하나의 도전을 제가 시작했어요. 온라인 강의 어플에 온라인 강의를 시작을 했고요. 주제는 아로마 테라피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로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로마를 잘 모르지만 아로마를 알고 싶으신 분, 약간 초보 과정부터 시작을 해서 아로마가 무엇인지, 아로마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이런 것들, 그리고 다양하게 실생활에 어떻게 사용을 하면 좋은지, 이 오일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걸로 정말 마음과 몸이 치유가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을 24강으로 나눠서 강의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이면 제가 아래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오셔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로마 테라피스트 윤순입니다. 좋은 오일 고르는 법 7가지 방법이에요. 일단 이런 것들, 그래서 100% 에센셜 오일인데 화학성분은 법적으로 표기가 되어 있어서 그런 화학성분이, 그럴 때 밖에서나 아니면 지금 겨울에 옷이 무거워서 어깨 마사지를 잘 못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밖에서 페퍼민트 한 방울과 함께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자극시켜 주시면 좋으시거든요. 자, 따라해 보실게요. 깊게 마시고 깊게 뱉는 느낌이에요. 자, 두 번 더 할게요.
저는 네, 바꿔볼게요. 냉하신 분들한테 좋은 방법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멜라루카.